올 금년 해는 2020년 덜 중엔 삼진 조정을 떨 마른 열사흘날 구자욱 올라산한 중산춘 천하대천 혼당멍홀 되었수다. 오늘 대제일로 백정헌 과세문안 오라하수단 초감제 18,000 신전임을 정허시저 천지가 혼합이 되었수다. 천지 혼합으로 이름내다. 천지 혼합 제일은 천지 개벽시도 제일로 드립니다. 하늘머린 상 갑자년 갑자월 갑자일에 하늘머리 지도 트고 땅이 머린 울축년 울축년 울축월 울축일에 땅이 머리 지나춘한 천거에는 자하고 가에는 축허시고 인가에는 인너시니 가불동방 이엄들고 경신서방 졸길 들고 남방 날개를 들고 북방 활길 드난 떡진것지 겁이 납대다. 동성계문 수성계문 상경계문 두업입니다. 상경계문 두업허난 잉언이도 삼만을 드드니도 삼하늘 33천 서른 시안을 두어번한 요하늘 요금시상 대명천지가 발급되다. 가불동방 천요생 경신서방 진여성 남방 노인성 북방 태금성 집도세별 집달내별 이수팔소 삼태육성 선호성별님도 두어퍼여 드립니다.